탄핵 국면에서 <clears throat> 콩당의 원내대표를 지낸 정진석 사선 중진 의원의 막말이 국민을 상처 주고 있습니다. 마치 현 대표와 전직 원내대표 간의 막말 경쟁이라도 하는 듯이 정치가 이렇게 바닥을 추락, 바닥으로 추락할 수 있는 것인지 민망하기 짝이 없습니다. 그런데 그 막말을 거듭거듭 스스로 옹호하는 것을 보면 다분히 계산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만 스스로의 오판으로 끝날 것입니다. 국민들은 아무리 노 전 대통령을 부각시키면서 정치 보복 프레임 구축을 시도한다 하더라도 촛불로 탄생시킨 이 정권이 이게 나라냐에서 이게 나라다를 바라고 염원하고 있습니다. 이게 나라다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아무리 그런 프레임으로 훼방을 놓는다 하더라도 국민들은 그 의도를 간파하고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. 어른은 물론이거니와 청소년, 어린 꼬마 초등학생까지 나서서 촛불로 밝힌 나라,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달라는 이 과정에서 그 훼방꾼들이 설친다 한들 국민들은 중심을 잡고 제대로 된 적폐청산을 해줄 것을 응원하고 있을 것입니다.